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아모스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듣고 야곱의 족속에게 증언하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에 베델의 제단들을 벌하여 그 제단의 뿔들을 꺾어 땅에 떨어뜨리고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궁들이 파괴되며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모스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본문으로 아르몬에서 하르몬으로 첫 번째 시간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상을 영혼으로 연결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믿음, 소망, 그리고 사랑입니다. 이 세 가지는 지상에서는 유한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영원한 인생으로 바꾸어주는 힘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믿음의 종교, 소망의 종교, 그리고 사랑의 종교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다수의 사람들에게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에 대해 왜곡된 이해를 보게 됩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믿기만 하면 되고, 소망하기만 하면 되고, 사랑하기만 하면 된다는 왜곡입니다. 삶의 행태야 어찌됐건 믿고 소망하고 사랑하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왜곡입니다. 삶은 정의를 바탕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의를 뺀 삶으로 믿고 소망하고 사랑하는 것은 이기적이고 욕망적입니다. 불편하고 어려운 것은 빼고 쉬운 것만을 하겠다는 것이니 이기적입니다. 이득은 없고 손해볼 일이니 하지 않겠다는 것은 욕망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려면 이타적이고 탈욕망적, 비욕망적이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현재는 이타적이지 않습니다. 이기적입니다. 탈욕망적이고 비욕망적이지 않습니다. 욕망적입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언서를 읽지 않으면서부터입니다. 불편한 말씀으로 가득 차 있는 말씀을 읽는 것이 부담이 된 것입니다. 왜 부담이 되는 것일까요? 욕망을 비전으로 곡해한 이들의 꼬임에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와 권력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니 예언서의 말씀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부와 권력은 타락의 상징이고 부와 권력의 축적은 심판의 대상이다 하시는 예언서의 말씀이 부담스러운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삼 장 십사 절에 베델의 제단들을 파괴하시겠다는 것, 삼 장 십오 절에 궁궐들을 무너뜨리시겠다는 것 등은 욕망에 의해 부와 권력을 축적하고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는 종교 권력자들과 정치 및 경제 권력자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베델의 제단들, 궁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하실 때 하나님은 앞뒤로 이 메시지가 일반 메시지가 아님을 강조하십니다. 십사 절 앞에 십삼 절에서 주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십오 절 끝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로 맺음으로 메시지의 근원지가 여호와이심을 강조하십니다. 이 짧은 몇 구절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앞으로 뒤로 여호와의 말씀임을 강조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겼으면 이렇게까지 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이 듣고 싶고 보고 싶고 가지고 싶은 말씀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책임져야 할 말씀과 혹독한 말씀이 불편합니다. 이런 말씀보다는 부와 권력, 안정과 안전을 보장하신다는 말씀이 듣고 싶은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과 같은 말씀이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을 포함해 많은 말씀을 얼마나 자신이 편리한 대로 읽고 해석하는지요. 시편 이십삼 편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는 고백으로 시작됩니다. 우리 대부분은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나에게 이 모든 것을 해주신다에 초점을 맞춥니다. 즉, 여호와가 스스로 나의 목자가 되셨기에 나를 책임지신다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일방적입니다. 이 표현은 사실 이중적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가 되셨지만 내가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인정해야 한다는 것, 그래서 양으로서 목자이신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 이면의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호와가 스스로 나의 목자가 되셨기에 나를 책임지신다로만 읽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지점부터 우리의 신앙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은혜를 누리기는 좋아하지만 의무를 지는 삶은 싫습니다. 그래서 설교자들이 이 블루오션에 집중하게 됩니다. 정의와 사랑을 의무가 아닌 은혜로 이해하도록 설교하게 됩니다. 어쩌면 이렇게 설교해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설교하지 않으면 인기가 없을 뿐더러 쫓겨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십삼 절에서 야곱의 족속을, 십사 절에서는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만납니다. 이 두 단어는 굉장한 단어입니다. 특은, 즉 특별한 은혜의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하신 모든 것에 은혜를 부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라고도 하고 야곱의 족속이라고도 하는 민족에겐 다른 이들과 다른 특별한 은혜를 부으셨습니다. 많은 민족 중에 하나님의 내 백성으로 특별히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특별히 구분하여 뽑은 민족으로서의 각종 특권을 다 누렸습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은혜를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이 모든 특별한 은혜를 반역으로 갚을 뿐이었습니다. 오랫동안 지속되는 언약 위반, 즉 여호와께 지속적일 뿐만 아니라 고의적 반역 행위를 자행하는 죄를 저지를 뿐이었습니다. 사람들과 맺은 약속은 중요시 여기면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은 초계처럼 버리는 배은망덕한 이들이었습니다. 예컨대 앗수르와 맺은 계약은 존중하여 주기적으로 공물을 바치는 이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할 의무는 무시했으니 이것이 바로 신앙의 현주소와 수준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므로 누구도 베델의 제단들을 파괴하시고 궁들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을 비방할 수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부끄러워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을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소식인 우리에게 적용해 봅시다. 과연 아모스 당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보인 태도와 다른가요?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같습니다. 한국교회는 스스로를 일컬어 제이의 이스라엘이라고 자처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입은 민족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그 고백의 근거는 부와 권력의 부흥, 숫자의 흥행에 있었습니다. 작은 것이 큰 것이 될 때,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될 때, 개천에서 용이 날 때마다 한국교회는 이를 부흥이라고 찬미했습니다. 그리고 숫자의 흥행을 찬양했습니다. 점차 한국의 많은 교회가 번영의 신학과 번성의 신앙에 미쳐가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신학과 신앙은 숫자가 많은 편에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교회 성장학, 교회 성장의 에이비씨, 교회의 자연적 성장론, 교회 부흥의 비결, 성공의 답이다 등과 같은 번영의 신학과 번성의 신앙이 교회와 성도들의 일상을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저에는 은혜가 아닌 노력, 즉 신화는 없다, 하면 된다는 노력 공로주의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한국교회는 모든 것을 숫자로 등수를 매기고 계급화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한국교회의 베델이고 한국교회의 여름궁과 겨울궁 그리고 큰 궁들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만든 베델의 제단은 하나님이 결코 허락하신 바 없는 제단이었습니다. 베델에서 근무하는 제사장들 또한 하나님이 인정하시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지명하신 제단은 오직 예루살렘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신 제사장은 오직 레위 자손이었습니다. 그러나 분열 국가로서 북이스라엘은 자의로 베델의 제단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합리화시킬 제사장들을 임의로 세웠습니다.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정당화시키기 위해 종교를 수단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자신들의 모순을 신학이 뒷받침시키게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번영하고 번성한 베델의 제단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어진 궁이 겨울궁과 여름궁 그리고 큰 궁들이었습니다. 종교가 정치를 위해, 정치가 종교를 위해 상부상조하는 부조리가 순리로 통했습니다. 더 이상 정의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것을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학과 신앙의 베델화, 부조리의 순리화, 하나님의 나라가 빠진 정의론을 가진 한국교회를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은 마땅한 순서입니다. 예배드리는 숫자와 헌금의 숫자가 넘치고 호화로운 예배당에서 호화롭게 드리는 예배가 있어도 이것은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은 베델의 제단입니다. 그러므로 한국교회의 쇠락은 하나님의 심판의 수순입니다. 화려하고 넓은 집을 아르몬이라고 합니다. 북이스라엘 정부는 이 아르몬을 많이 갖기 위해 종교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종교 또한 이런 아르몬을 갖기 위해 불법 정부의 편을 들었습니다. 유유상종, 불법을 행하는 자들끼리 모여 희희낙락하며 서로의 아르몬을 위해 협력했습니다. 뒷거래, 뒷돈, 뒤봐주기, 검은 손, 검은 돈 등등과 같은 것은 공공연한 일이었습니다. 이것 없이는 정상에 오를 수도 없거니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르몬을 욕하면서도 아르몬을 동경하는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 베델의 제단은 중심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거룩하고 정의로워야 할 종교가 말입니다. 참으로 한국교회는 더 이상 예루살렘이 아닙니다. 베델로 바뀐 지 오래됐습니다. 불법과 탈법으로 세워진 정권을 옹호하는 종교로 탈바꿈한 것은 오래됐습니다. 그리고 권력과 손을 잡고 권력의 핵심인 정부와 우정을 쌓아 상부상조하는 이 불의가 정의를 먹어치웠습니다. 정의가 사라진 한국교회는 불법과 탈법과 비정상이 판을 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한국교회는 베델의 제단입니다. 그리고 아르몬을 지향합니다. 이 아르몬엔 더 이상 윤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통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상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오직 부와 권력을 향한 탐욕과 숫자 숭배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아르몬에서는 부와 권력이 하나님이고 부와 권력을 지닌 자들이 제사장이고 부와 권력을 노래하는 것이 찬양이고 이를 추종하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신앙이고 이것을 위해 준비시키는 곳이 신학교이고 이를 뒷받침하는 것이 신학입니다. 교회는 이 모든 것을 신앙하는 최전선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르몬은 더 이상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용의 대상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더 이상 만왕의 왕이 아닙니다. 만왕의 왕은 부와 권력입니다. 그 바뀐 만왕의 왕을 찬양하라고 유도하는 건 목사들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배워야 할 대상은 더 이상 예수가 아니라 대형교회입니다. 대형교회는 한국교회의 좌표이고 기준이기에 더 이상 초라한 예수님의 자리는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슬픈 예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슬픈 예수를 만든 한국교회 십사 절과 십오 절을 선언하셨습니다. 너희를 벌하여 땅에 떨어뜨리고 너희를 쳐 파괴하고 무너뜨리리라. 그리고 이 일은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된 한국교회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제는 예루살렘의 제단을 찾아보기가 어렵고 베델의 제단이 난무하고 있는 한국교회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똑같이 살아가야 할까요? 물 흐르는 대로 살아가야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절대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물 흐르는 대로 살라고 부름받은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소금과 빛으로 살라고 부름을 받았기에 역류를 선택해야 합니다. 넓은 문이 아닌 좁은 문, 넓은 길이 아닌 좁은 길, 영광의 십자가가 아닌 고난의 십자가, 큰 것이 아닌 작은 것, 상석이 아닌 말석, 부가 아닌 청빈, 권력이 아닌 섬김, 이런 역류를 선택해야 합니다. 당연한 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니, 살아내야 합니다. 너의 아르몬을 버리고 나의 십자가를 지라. 그리하면 하르몬을 만나지 않으리라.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아멘. 주님, 아르몬이 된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권력과 돈에 맞들린 교회와 종교 지도자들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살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셨사오니 믿음과 용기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